여보세요? 어디에요? 어디에요? 얼마나 걸려요? 네, 아, 형, 약속도 안 지키고 안 가버린다고요? 아, 진짜 이럴 줄 알았어. 왜 그러는 거야? 몇 명 있어요, 몇 명? 빨리 와요. 바이바이. 아, 지금 내가 봤을 땐 내 인생이 가장 지금 비참해. 내 하루가. 애들 막 다 누구 막 연예인 놀이하고 있고 놀이기구 타고 있고 이러는데 나는 일하고 친한 형들 만나려고 그러는데 형들 다 거절하고. 아, 버가야지 진짜. 답장 한 명도 안 해.
섭외 확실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루이 형. 루이 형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. 안 받아. 다 안 받아. 이렇게 아무것도 되지 않은 보통의 존재일 뿐이죠. 귀여운 짤 하나 만들어야지. 효과음 넣어줄 거죠?
있어도 baby I'm so lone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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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nely. Baby I'm so lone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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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nely. Baby I'm so lonely, lonely.
안 오네.